너무나 부족한 사람이 총회 합동부흥사의 삼십칠 대 대표회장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뿐만 아니라 증경 대표회장님들의 엄청난 사랑이었고 또 직전 대표회장님의 많은 배려와 동료 목사님들, 회원 목사님들의 사랑이었음을 다시 한번 고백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제가 부흥사 얘기를 할 때마다 잊을 수 없는 분들이 몇 분 계십니다. 아, 먼저는 우리 김조 목사님, 총회 전도 단장 하시면서 우리 저를 이끌어 주셨어요. 아, 이대한 목사님과 함께 목사님을 만났던 게 벌써 삼십여 년 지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를 부흥사 세계로 또 이끌어 주셨던 한 분이 계시는데 그분은 오범열 목사님이십니다. 그 외에도 우리 윤검정 목사님, 또 유현동 목사님, 많은 분들 일일이 다 존함을 대기 어려울 정도로 목사님들의 사랑을 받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제 교회 형편이나 또 제 스스로를 보면 저분들의 앞에 가신 우리 증경회장님들의 발자취를 어떻게 따라갈 수 있을까? 세례 요한이 예수님 앞에 고백했던 것 같은 고백을 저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서가셨던 증경회장님들의 누가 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면서 겸손하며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작년부터 시-, 올 초에 시작됐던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부흥사들에게는 엄청난 고난의 때이기도 합니다. 어쩌면 지금까지 앞만 보고 달려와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생명을 바쳤던 우리 선배 부흥사님들 향한 하나님의 사랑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 조금만 쉬어라 라는 사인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기도하고 한국교회 제삼, 제이, 제삼의 부흥을 위해서 다시 한번 결단해야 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런 중차대한 때에 총회합동 부흥사의 대표회장이 된다고 하는 것은 한편으로는 무거운 짐인 것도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을 다시 한번 부탁드리면서 맡겨진 한 해 동안 최선을 다하 우리 상임회장님 그리고 회장단들과 함께 열심히 준비하고 또 열심히 함께 노력해서 한국교회 부흥을 위해서 불쏘시개 역할을 하는 총회 합동 부흥사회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많은 관심과 또 기도, 그리고 부족할 때 또 저희가 잘못했을 때는 따끔한 충고를 부탁드리면서 인사의 말씀을 가름하려고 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화평방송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